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정보입니다. 자, 일단 또 새롭게 4월이 시작됩니다. 4월 첫 거래일 제가 일급수 새벽 배송을 담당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인사부터 올려야 되겠습니다. 그동안 한 4개월 동안 제가 일급수 새벽 배송에서 늘 목요일날 찾아뵈었었는데요. 이제 오늘이 제가 일급수에서는 마지막 방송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여러분 잘 아시죠? 머니투데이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황맥기입니다. 그래서 황맥기를 가지고 일주일에 딱 두 번, 월요일 밤하고 또 목요일 밤 제 별도로 독립된 코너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겁니다. 많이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제 4월 또 한 달이 시작되는데요. 4월 달은 또 어김없이 또 종목 장세가 될 겁니다. 요즘은 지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가 종목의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수익을 얼마든지 많이 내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4월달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일단 오늘이 제가 여기 일급수에서는 이제 마지막 방송이지만 지난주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아이티엠 반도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AS 해드리고 또 오늘 종목도 여러분한테 드릴 테니까 잘 들으셨으면 합니다. 아이티엠 반도체는 잘 아시겠지만 에이팟으로 그 유명한 이런 거기에서 2차전지 보호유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이폰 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애플향. 그래서 실적과 성장성이 상당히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조금 이제 많이 주가가 내렸죠. 근데 지금 이제 자리를 보게 되면 여기서 완전 바닥은 된 것 같고 상승 1파에 조정 2파. 우리가 매수한 가격에서 크게 변화가 없어요. 한 뭐 고점에 한 2% 올랐는데 큰 의미가 없는 거고 또 한 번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divergence가 나오고 있어요. 주봉을 보아도요. 요거 이번 주 이제 살짝 목요일하고 금요일 살짝 양선 만들면 서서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4월달 이 종목이 좀 시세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3월까지 음선 3개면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5만 원 정도까지는 이렇게 느긋하게 5만 원 이렇게 딱 위치를 하면 여기 이 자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는 전략 권해드리고요. 자, 이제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종목 장세라고 그랬죠. 거기에서 상당히 turnaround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건설 경기 호전과 함께 기대가 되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뭘 만드는 회사냐면 스프링클러 소방설비 있죠? 거기에서 국내 1위 바로 소방 전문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미국에다든가 일본에 수출하려면 그 인증이 필요한데요. 미국에서는 UL하고 FM 인증을 이미 취득했고 또 일본으로부터는 FESC 이걸 취득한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turnaround, 그러니까 실적이 좋다고 그랬죠. 2020년 매출이 1150억에 영업이익이 40억 정도 돼서 흑자 전환에 성공한 그런 회사입니다.
주가가 이제 많이 오를 때 turnaround가 일어날 때 상승하는데 이것도 바로 그런 회사가 되겠죠. 전 대주주가 이렇게 그 빌려준 돈 220억까지 모두 회수함으로써 재무 건전성이 아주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130%에서 83%까지 감소되는 그런 회사가 되겠죠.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설 경기 호전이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GS건설이라든가 요즘 뭐 그런 뭐 또 관련된 철강, 뭐 동국제강 다 날아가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 한샘이라든가 인테리어 그런 관련 종목도 시멘트 다 날아가는데, 자, 여러분들 새롭게 집을 지으려면 뭐가 꼭 필요하죠? 토목공사는 아니지만 건설은 바로 소방이 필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숨겨진 진저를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 회사가 바로 파라텍입니다. 자, 파라텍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것도 지난번에 17,000원 했던 그런 종목인데요. 그런 회사인데 지금 어디까지 빠졌어요? 지금 9,000원대입니다. 그러면 반토막이 났죠. 횡보하면서 1, 2, 3 음봉 3개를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앞으로 이제 액분이 돼서 4월 13일부터는 거래가 정지되는데 그 안에 시세가 한번 낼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주봉을 봐도 도지도지 이 3스타를 만들면서 앞으로 우리가 한번 이제는 뭐 그동안 뭐 불성실 뭐 공시 뭐 그것도 있었는데 그건 별거 아니고 이미 다 지난 거고 차트로 봤을 때 완전 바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 종목 시초가에서 한 9,100원 정도 매수하시고요. 목표가는 120에서 1,500원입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손절은 8,000원 하이시하는 그런 전략 좋아 보이네요. 자, 여러분 꼭 성공 투자하시고 4월달도 이제 뭐 어떻게 남았죠? 월요일, 목요일 밤에 황맥기 코너에서 맥을 짚어드는 한의사처럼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뵈어요. 고맙습니다.